피부과 의사들이 숨겨온 만 원의 비밀, 오늘 다 털어놓습니다. 어제 제 진료실에 오신 환자분이 물끝에 남편이 뭘 먹었냐고 물어봤대요. 얼굴에서 빛이 난다면서요. 그분이 쓴 건 단돈 만 원짜리 꿀 한 병뿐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칠십육 세 피부과 전문의 김태준입니다. 오늘 제가 공개할 내용은 그동안 병원 브이아이피 고객들에게만 몰래 알려드렸던 피부 회춘의 진짜 비밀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처음엔 믿지 않았어요. 의대에서 배운 것과는 완전히 달랐거든요. 하지만 오백 명이 넘는 환자들이 똑같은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주름이 옅어지고 기미가 흐려지고 탄력이 살아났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쓰시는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 그거 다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삼십칠 년간 피부과 의사로 살면서 가장 확실하게 깨달은 건 비싼 게 다 좋은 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자연이 준 선물이 가장 강력한 치료제가 될 수 있다는 걸 오늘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단 삼 주만 실천해도 거울 속 자신이 달라집니다. 주변에서 뭘 했냐고 물어볼 겁니다. 젊어졌다는 소리를 듣게 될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만 원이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제가 이 비법을 발견하게 된 계기는 육십칠 세 되던 해 아침이었습니다. 병원 화장실 거울에 비친 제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언제 이렇게 늙었나 싶더라고요. 매일 환자들 피부만 봤지 정작 제 얼굴은 한 번도 제대로 안 봤던 거죠. 그날부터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고대 의학서부터 최신 논문까지 수천 편의 자료를 뒤졌습니다. 그러다 문득 떠오른 게 어릴 때 할머니가 상처에 꿀 발라주시던 기억이었어요. 처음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호기심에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꿀 한 스푼을 얼굴에 발랐습니다. 첫날은 별 차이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 주가 지나자 세수할 때마다 얼굴이 매끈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삼 주가 되니까 주변에서 반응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원장님 어디서 시술 받으셨어요? 피부가 완전 달라지셨네요. 무슨 비결이 있으신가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연구했습니다. 어떤 꿀이 좋은지, 어떻게 섞어야 효과적인지, 몇 분을 발라야 최적인지, 그 결과를 오늘 다 공개합니다. 첫 번째로 기억하실 분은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육십칠 세 박영숙 어머님입니다. 이분은 얼굴이 너무 건조해서 화장도 제대로 못하셨던 분이에요. 선생님, 저는 이제 포기했어요. 그냥 늙은 거죠 뭐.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꿀팩을 권해드렸더니 처음엔 고개를 저으셨어요. 그런데 한 달 후에 오셔서는 선생님, 제 딸이 엄마 뭐 했냐고 묻더라고요. 얼굴이 반짝거린다면서요. 이제는 거울 보는 게 즐겁다고 하십니다. 두 번째는 칠십 세 이정희 어머님. 서울 노원구에 사시는 분입니다. 손주가 할머니 얼굴이 쭈글쭈글하다고 했대요. 그 말에 상처받아서 우셨다고 합니다. 선생님, 제가 뭘 잘못 키운 걸까요? 아이 말 한마디에 이렇게 아플 줄 몰랐어요. 이분도 꿀과 요거트 올리브유를 제가 알려드린 비율로 섞어서 쓰셨습니다. 두 달 후에 같은 손주가 할머니 예뻐졌어 라고 했답니다. 그 말 듣고 또 우셨대요. 이번엔 기쁜 눈물이었겠죠. 세 번째는 칠십이 세 최미자 어머님. 강남구 압구정동에 사시는 분입니다. 일 년에 천만 원 넘게 화장품 사시던 분이었어요. 기초 제품만 열 개가 넘었습니다. 근데 선생님 왜 이렇게 당기고 건조할까요? 비싼 거 다 써봤는데도요. 제가 꿀팩을 권했더니 처음엔 믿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한 달 후에 오셔서 정 원장님 화장품 다 정리했어요. 이제 꿀팩이랑 수분크림만 씁니다. 오히려 피부가 더 좋아졌어요. 이런 사례가 오백 건이 넘습니다. 이건 그냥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팀이 실험한 결과가 있습니다. 꿀을 바른 그룹이 고급 화장품 쓴 그룹보다 피부 수분도가 사십 퍼센트 높았습니다. 탄력도는 삼십오 퍼센트 개선됐고요. 유럽 피부 면역학회 논문도 있습니다. 꿀 속의 플라보노이드가 피부 재생을 촉진한다는 내용입니다.
폴리페놀 성분이 주름을 완화시킨다는 연구도 있고요. 저는 이론만 아는 의사가 아닙니다. 직접 해보고 효과를 확인한 임상 경험이 있는 의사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황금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국산 천연꿀 한 큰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절대 마트꿀 쓰지 마세요. 설탕 섞인 가공꿀은 오히려 해롭습니다. 아카시아 꿀이나 야생화 꿀이 좋고요. 토종벌꿀이면 더 좋습니다. 꿀은 천연 보습제 역할을 합니다. 피부에 보호막을 만들어줘요. 두 번째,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한 큰술. 딸기맛, 바나나맛 절대 안 됩니다. 향이나 설탕 들어간 건 피부에 자극이 돼요. 플레인 요거트의 젖산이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줍니다. 피부 장벽도 튼튼하게 만들고요. 세 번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세 방울에서 다섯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반드시 냉압착 엑스트라 버진이어야 해요. 비타민 E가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 세 가지를 섞을 때 주의사항. 유리 그릇이나 도자기 그릇을 쓰세요. 금속 그릇은 안 됩니다. 꿀의 활성 성분이 금속과 반응하면 효과가 떨어져요. 저을 때도 나무 숟가락이나 실리콘 스푼을 사용하세요. 철 숟가락은 쓰지 마시고요. 천천히 한 방향으로 저어주세요. 빨리 휘저으면 공기가 들어가서 질감이 뻑뻑해집니다. 세안은 미지근한 물로 하시고 약산성 클렌저나 순한 비누 쓰세요. 물기 닦은 얼굴에 팩을 바르는데 손끝으로 살살 두드리듯이 발라주세요. 절대 문지르지 마시고요. 눈가나 입가는 피부가 얇으니까 특히 조심해서 발라주세요. 십 분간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이십 분, 삼십 분 두면 안 돼요. 오히려 꿀이 수분을 빼앗아갑니다. 정확히 십 분 후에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세요. 수건으로 문지르지 말고 톡톡 두드려서 물기를 제거하세요. 마지막에 수분크림 바르시면 끝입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이 적당해요. 월수금이나 화목토처럼 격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매일 하면 오히려 피부가 민감해져요. 과유불급 꼭 기억하세요. 여기서 효과를 두 배로 높이는 비밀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름 붙인 꿀 플러스 삼 분 루틴입니다. 첫 번째 단계. 꿀팩 전에 따뜻한 수건 찜질하기. 깨끗한 수건을 뜨거운 물에 적셔서 물기를 꽉 짜주세요. 손으로 만져서 따뜻한 정도면 됩니다. 전자레인지에 십오 초 돌려도 좋아요. 그 수건을 얼굴에 올리고 이 분간 눈 감고 쉬세요. 모공이 열려서 꿀 성분이 더 잘 흡수됩니다. 고급 피부 관리실 스팀 효과와 같아요. 두 번째 단계. 꿀팩 씻고 나서 온열 마사지. 양손을 비벼서 따뜻하게 만드세요. 그 손바닥을 얼굴에 살포시 올려놓고 삼십 초에서 일 분간 온기를 전달하세요. 문지르지 말고 그냥 올려놓기만 하면 돼요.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피부톤이 밝아집니다. 세 번째 단계. 림프 순환 지압법입니다. 귀 뒤 뼈 튀어나온 부분을 손가락 두 개로 십 초 눌러주세요. 귓불 아래서 턱선 따라 아래로 쓸어내리듯 눌러주세요. 턱 밑에서 목으로 이어지는 부분을 원 그리듯 마사지해주세요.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붓기가 빠지고 노폐물이 배출돼요. 이 세 가지 루틴 정리하면 팩 전 따뜻한 수건 이 분, 팩 후 온열 마사지 일 분, 림프 지압 일 분, 총 사 분의 투자로 팩 효과를 배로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 간단히 정리할게요. 꿀팩 황금 레시피는 천연꿀 한 큰술, 플레인 요거트 한 큰술, 올리브유 세에서 다섯 방울, 유리 그릇에 담아 나무 숟가락으로 저어요. 세안한 얼굴에 살살 발라서 십 분 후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요. 일주일에 두세 번 격일로 하시고요. 꿀 플러스 삼 분 루틴으로 효과를 두 배 높이세요. 평소 습관도 중요합니다. 세안 후 삼 분 안에 보습제 바르기, 자외선 차단제 꼭 챙기기, 충분한 수분 섭취하기. 이것만 지켜도 피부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피부는 단순한 겉모습이 아닙니다.
자신감이고 활력이고 나를 사랑한다는 증거입니다. 이 나이에 무슨 피부 관리냐고요. 지금이 딱 시작하기 좋은 때입니다. 거울 앞에서 오늘도 예뻐졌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성공입니다. 피부는 정직해요. 정성을 들이는 만큼 보답합니다. 오늘 영상 보고 한번 해볼까 싶으시다면 그 마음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 삶에 작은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읽고 답변 드릴게요. 아래 댓글에 꿀 피부 도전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피부 타입별 맞춤 팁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피부 고민 있는 분들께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꿀팩 효과 오래 유지하는 법, 피부 노화 늦추는 식단과 수면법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세요. 여러분 오늘도 내 얼굴을 위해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마음이 얼굴을 가장 먼저 바꿔줄 거예요.